마미 친구들, 안녕! 곤충 표본에 대해 알고 있나요? 곤충의 형태와 분류, 생태와 습성 등을 표시하는 것을 표본이라고 한대요. 직접 곤충 표본 액자를 만들어보며 아름답고 신기한 곤충의 세계 속으로 빠져볼까요? 먼저 우드판에 있는 곤충 밑그림 위에 컬러를 예쁘게 칠해주세요. 껑충, 껑충, 점프도 하는 메뚜기도 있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잠자리도 있죠. 마미 친구들은 어떻게 색칠할지 정말 궁금하네요. 색칠이 다 되었다면 액자를 만들 수 있도록 모든 조각들을 판에서 떼어주세요. 숫자 주위에 표본을 끼울 수 있도록 받침판을 끼워 넣어주세요. 안쪽 액자들을 먼저 끼운 뒤 바깥쪽 액자들을 사진과 같이 만들어 끼워주세요. 틀 사이에 연결판을 끼워줍니다. 여기서 팁! 목공풀을 바르면 훨씬 튼튼하게 조립할 수 있어요. 이제 컬러로 예쁘게 칠해놓은 표본을 숫자에 맞춰서 차례대로 끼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액자 뒷면에 액자를 세울 수 있도록 액자 받침 두 개를 끼워주세요. 멋진 곤충들이 표본되어 있는 곤충 표본 액자 완성!